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투기자본감시센터는 오늘 론스타 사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이천삼 년도 시월 삼십일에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불법 인수해서 아직까지 사건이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 론스타는 주가 조작이라든지 불법 매각, 어, 그리고, 어, 탈세 이러한 사건들을 하고, 어, 외환은행에서 사조 칠천억의 이익을 얻고 다른 극동건설이라든지 포함해서 무려 육조의 이익을 얻고 반도했다고 하면서, 어, 약 육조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 육조의 소송 중에서도 이, 이 에이치에스비씨에 관련해서 이십삼억 달러, 그리고, 어, 세금 문제에 관해서 약 일조 원 정도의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에, 저희들이 면밀히 조사해 본 결과, 아, 이 에이치에스비씨와 매각 계약은 전혀 해당이 없고 또 세금 문제는 지난번에 그 국제상사소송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 대한민국 국법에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소송을 해놓고도 대한민국 정부는 대법원과 짜고 이미 국세청이 추징한 세금까지 전부 한 일조 원을 내주고 또 외환은행 합병과 관련해서 사천사백십일억을 탈세했습니다. 그런데 이들 문제의 핵심 대법관들이 지금 오석준이라든지 이러한 사람들이 대법관이 되어 있고 지금 조희대가 또 대법원장 물망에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론스타 사건의 수사를 촉구하고 또한 이 대법관이라는 자가 대한민국의 국부를 유치하는 매국에 불과하고 특히 삼성 이재용의 하수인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습니다마는 삼성 에버랜드 사건에서 조희대가 봐줘가지고 어 뭐 이게 삼성 에버랜드가 위안부가 됐고 또 최순실 게이트에서도 오 년 이상의 징역을 살아야 되는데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하고 나머지도, 어, 사면에서 풀려나오게 만든 이 삼성 판사입니다. 이 삼성 판사 조희대가 대한민국의 국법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기에 또 특경법이라든지 법률, 헌법 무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적용하는 법은 유전 무죄요, 무전유죄법을 적용하기 때문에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중앙지검장 송경호에 요구합니다. 이 론스타에게 엄청난 세금을 탈세하도록 만들어준 조희대를 즉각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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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하라!
윤석열 대통령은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이러한 외국 론스타들이 불법을 횡행했습니다만 이십 년간 처벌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혹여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이것을 해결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만 이거 대한민국이 난리 났습니다. 대한민국 외환은행 국유재산을 팔아먹은 김진표가 국회의장, 그리고 탈세주범, 그리고 김앤장에서 뇌물을 받고 론스타에게 엄청난 이득을 안겨준 한덕수 국무총리, 그리고 론스타 탈세를 도와준 조희대가 국회의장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찰 없애었습니다. 대한민국 사 개 부처가 장이 그야말로 론스타에게 빌붙어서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처참한 지경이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촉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론스타 매국노 삼성의 앞잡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즉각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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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